안녕하세요, 도라이바 데스. 일본 여자한테 관심이 있으시다고요? 없으시면 그냥 바로 뒤로 가기 눌러주시면 되고요. 살면서 한 번이라도 관심이 있으셨다면 이 영상이 국내에서든 일본 여행 가서든 일본 여자 만나고 flirting하는 법에 대해서는 유튜브의 그 어떤 영상보다 잘 파악하게 해줄 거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번역 어플 파파고랑 약간의 일본어는 필요하지만 못하셔도 되고요. 일본 여자는 언어가 달라도 대화가 통하는데 한국 여자는 언어가 같아도 대화가 안 통한다는 얘기도 있잖아요. 지금은 저도 잘하지만 스미마생이랑 아리가또밖에 못했을 때도 잘 만나왔으니까 이 부분은 제가 잘 알려드릴 거고, 반응에 따라서 앞으로 방법뿐만 아니라 루틴이나 스팟까지 공유를 좀 해볼 생각입니다. 저는 한국인이지만 지난 7년 동안 일본 전국 47개 도도부현을 돌아다니면서 각지의 여자들을 만나보면서 느낀 게, 한국 여자랑 다른 점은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뭐 여성스럽다, 성격 귀엽다, 상대적으로 남자한테 순종적이고 잘해준다 이런 뻔한 거 말고 일단 나이랑 키를 잘 안 봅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능력도 잘 안 봐요. 네? 하고 계시죠 지금? <laughs> 잘 안 봅니다. 정말로. 일단 나이부터 짚고 넘어가죠. 나이 몇 살까지 가능해? 뭐 이런 식상한 질문 저는 이제 하지도 않지만 아빠보다만 어리면 된다고 대답하는 애들도 많아요. 그리고 5살까지 가능하다 해놓고 위로 15살, 20살 이렇게 만나는 애들도 꽤 많아서 한국에서는 볼 수 없는 존재죠. 그리고 한국 컨텐츠랑 아이돌, 한류의 영향으로 키를 보는 애들이 늘어났지만 제가 현지에서 느낀 건 60%에서 80% 정도는 안 봅니다. 네, 안 봐요. 편차가 크죠. 이건 지역별로 차이가 좀 있어서 그래요. 일단 제가 존잘이 아니고 키도 작기 때문에 절 만난 애들은 키를 안 보는 거겠죠? 그래도 90% 이상이 키를 보는 한국에 비하면 정말 안 본다고 할 수 있어요. 일본 여사친 집에서 넷플릭스 솔로 지옥을 제가 보고 있었는데 여자애가 한국 여자들은 정말 키를 보는구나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본 다른 지역 여사친들한테도 물어봤더니 보는 사람도 있는데 자기 주변에는 안 본다고 하는 애들이 대다수였습니다. 확실히 한국보단 안 보는 것 같아요. 능력도 자기가 좋아하면 그냥 안 봅니다. 그냥 일본 여자들은 자기가 좋아하면 그냥 오빠만 내 옆에 있어주면 돼, 이런 느낌입니다. 키, 나이, 얼굴, 성격, 능력 보통 전부 다 보는 한국 여자애들이랑은 좀 다르죠. 그럼 일본 애들은 뭘 보냐? 얼굴, 성격, 매력 딱 이렇게 봅니다. 존잘이 아니어도 돼요. 깔끔하게 꾸미는 그루밍 정도 되면 요즘 한류 버프로 패스되는 지역들도 많아요. 그 외의 차이점들 정말 말씀드릴 게 많지만 오늘은 채널의 방향성을 말씀드리는 첫 영상이니까 각설하고 중요한 거 말씀드릴게요. 한국 여자나 일본 여자나 여자라는 점에서 본질적인 특성은 같지만 꼬시는 데 있어서 분명히 다른 점이 존재해요. 일본 여자들은 47개 도도부현마다 성격이 다 다릅니다. 일본 본토 자체가 가로로 길게 뻗어 있다 보니까 사투리도 40개 이상이고요. 아니 일본도 사투리가 있어? 이런 사람도 꽤 있는데, 아니 영토가 4분의 1인 한국에서도 사투리가 있는데 일본은 없겠어요? 맞습니다. 성격이 사람마다 다른 건 맞는데 현민성이라고 해서 현마다의 평균적인 어떤 성향이 있는 걸 저는 느꼈어요. 일본은 지방도 한국보다는 고루 발달해 있고 세분화돼 있고 사투리도 40개고 뭔가 촘촘히 나눠져 있다고 해야 되나? 그만큼 지역별로 여자애들의 보편적인 성향도 다르다는 거를 우리는 인지하고 공략해야 돼요. 같은 액션 게임이라도 게임마다 공략법이 다른 것처럼요. 그래서 이 채널에서는 도쿄편, 오사카편, 나고야편, 후쿠오카편 등등 47개 도도부현 지역별로 여자애들 특성이랑 공략법들도 다뤄보려고 합니다. 헌팅을 일본어로 난파라고 부르는데 일본에도 난파사들이 있어요. 의사, 변호사, 그리고 뭐라고요? 난파사. 난파사들도 전국 47개 도도부현을 돌아다니면서 난파사들끼리 정보를 많이 공유하는데요. 여러분들도 성장하셔서 바로 정보 이렇게 공유할 수 있는 레벨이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은 간단히 이런 차이점이 있다 정도 설명하고 도쿄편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반응이 좋을수록 다음 편 빨리 올리고 싶어질 것 같아요. 도쿄편부터 시작합니다. 안녕.